뒤보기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시트 뒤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후부터 해서 한 12개월, 1년 정도 내까지 사용하는 방식이 되고요. 이제 보통 사용하시는 방법이 아이소피스가 있다면 동일하게 측면의 지퍼를 열고 이 latch 벨트를 양쪽으로 해서 고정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양쪽으로 채우시게 되면 그 다음에는 벨트를 강하게 당기셔 가지고 이제 고정을 하게 되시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latch 벨트를 이용해서 latch 벨트를 최대한 길게 빼주신 다음에 뒤쪽으로 이렇게 latch 벨트를 뒤쪽으로 넘기셔가지고 이렇게 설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카시트 안전벨트를 이용해서 고정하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전벨트, 이제 자동차에 있는 안전벨트를 최대한 빼주시고요. 그 밑에 보시면 아래쪽 부분을 요 시트 쪽, 요 사이로 넣어주시고 윗부분은 뒤쪽으로, 카시트 뒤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넘겨주신 다음에 요 부분에서 여기를 벨트를 안쪽으로 넣어서 고정해 주시고, 뒤쪽에 보면 또 거는 영역이 있습니다. 거는 홈에다가 걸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셔서 벨트를 당기셔가지고 안전벨트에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실 때 위쪽 부분이 바로 위로 오게 되고 아래 부분은 이쪽 시트 쪽으로 와서 통과돼서 고정이 된다는 것만 이해를 하신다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카시트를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